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과정에서 왼쪽 겨드랑이가 이와 같이 벌어져서 올라가는 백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왼쪽 겨드랑이가 이와 같이 몸에 붙어서 올라가야 되는데요. 몸이 움직이지 못하고 이와 같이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면서 올라가는 경우에는 이와 같이 공을 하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왼쪽 겨드랑이에 껴서 테이크백을 하는 겁니다. 왼쪽 겨드랑이에 공을 이렇게 낀 상태로 몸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올바른 테이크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백스윙을 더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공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떨어진 공을 확인하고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한번 정면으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끼고 테이크백을 이와 같이 몸으로 통으로 같이 하게 되면 왼쪽 겨드랑이를 압착시킨 상태로 몸으로 테이크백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백스윙 과정에서 공이 떨어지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근데 오히려 공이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팔로 잡아당기면서 백스윙을 한다거나 아니면 백스윙 과정에서 너무 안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사람은 공이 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올바른 테이크백을 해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생각하시고요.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업을 하시고요. 방금 겨드랑이에 꼈던 것처럼 같은 느낌을 가지고 테이크백을 한번 통으로 연습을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테이크백 때 겨드랑이가 벌어져서 올라가지 않고 붙어서 일체감 있게 올린 상태에서 칠 수 있는 드릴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으로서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것을 교정하기 위한 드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